어, 우리는 하나님이 복을 주실 겁니다. 또 우리 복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오늘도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독교의 신비는 다른 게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 신학적 용어로 인카네이션이라고 말씀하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것은 이건 최대의 신비 가운데 하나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들을 보내셨고 아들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 하셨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은총이요 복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삼 대 사역이라고 말하는데, 가르치시고 전도하시고 그리고 치유하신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럼으로써 예수께서 가시는 곳마다 가르치시고 전도하시고 치유하시는 그 일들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데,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을 보게 되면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그들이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고 말씀하며, 또 구 장 삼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곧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고 그 아들의 사역은 이와 같이 가르치시고 전도하시고 치유하시는 일을 행하시다가 마침내 십자가에서 온 인류의 죄를 담당하사 죽임을 당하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사 하늘에 오르시며 다시 오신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이 목적이 뭡니까? 성경을 기록한 목적도, 교회가 세워진 목적도, 예수님 오신 목적도, 우리가 살아야 할 우리 성도들의 목적이 무엇인가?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한 이 목적이 있다는 거죠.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승리하게 하려 하며 그 다음에 생명을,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있는 목적도 다른 거 아닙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고 그 이름을 힘입게 하고 그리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기 있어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교회는 착한 일을 하면 된다. 예수께서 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셔야 합니까?
착한 일만 행하고 천국 갈 수 있다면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죽임을 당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어느 가정에서 어린아이가 하도 자기 자식이 속을 썩이니까 그 가운데에 계속 그 속 썩을 때마다 나무에다가 못을 박았다는 거죠. 그랬더니 아들이 하루는 말하기를 이 못이 뭐냐고, 사실은 이게 내가 나에게 속 썩을 때마다 그냥 나무에다가 못을 박았단다. 그래서 그 아이가 너무나 충격을 받고 그런 착한 일 할 때마다 하나씩 뽑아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착한 일 할 때마다 하나씩 못을 다 뽑고 마침내 다 뽑았어요. 너무 기뻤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는 그 마음속에 또 가지고 있는 또 아픔이 있는 것은 못은 다 뽑혔는데 못자국은 남아있더라는 거죠. 지금 오늘날 우리가 지금 내가 죄를 짓지 않고 살겠다라고 생각하며 살면 되겠지라고 할지 몰라도 지금까지 살아온 죄는 어떻게 할 것이며 아담의 죄와 이 모든 죄악은 어떻게 해결하느냐 하는 겁니다. 선한 일로만, 사람들에게 착한 일로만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고 이 모든 못자국까지 없앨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물로는 물은 물로 닦고 기름은 기름으로 닦는다고 하는 것처럼 성경에서 육은 육이요 영은 영이죠. 사람의 영혼의 죄를 없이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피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어린 양의 피요, 신약에 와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의 죄를 속죄했기 때문에 이를 보배로운 피라, 보혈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죽임을 당하시고 또 부활하셔서 하늘에 오르시고 다시 오실 때까지 교회는 다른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며 곧 하나님 앞에는 예배를 하며 우리는 또 많은 영혼을 하나님 앞으로 구원케 하는 일을 감당해야 한다는 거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계시며 무엇을 하셨는가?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중보자가 되신다. 두 번째로 우리 위하여 기도해 주신다. 세 번째로는 우리를 위하여 성령을 보내주신다. 그리고 마지막 바로 우리를 위하여 거처를, 곧 우리가 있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있을 거처를 예비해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의 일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어느 때 보면은요, 가끔 가다가 말하기를 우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못하고 있다, 교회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못한다 하는 얘기를 들을 때마다 목사님 입장에서는 굉장히 마음이 아플 때가 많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당신은 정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가? 우리가 다 불이 꺼져 있을지라도 나 하나만큼이라도 불이 켜져 있다고 말할 수 있는가? 모든 교회가 다 그런 건 아니고 언론의 공격과 이러한 세상의 공격 때문에 우리까지도 빛과 소금의 역할을 못한다고 하는가? 과연 빛이 무엇이며 소금이 무엇인지 알고 말하는가? 어떤 때는 반문을 하게 될 때도 있습니다. 빛과 소금의 역할이 무엇인가?
우리가 성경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 그리고 영혼을 구원케 하고 영혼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게 하는 자, 이것은 바로 우리에게 굉장한 하나님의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인데, 오늘날 세상이 욕한다고 해서 그러면 예수님은 무엇이 잘못됐길래 사람들이 그렇게 돌을 던지며 비웃고 채찍질하고 예수님에 대하여 가시관을 쓰었을까요? 사람의 비유를 마치고자 하셨다라면 예수께서 그렇게 욕먹을 이유도 없고 그렇게 반감을 살 이유도 없는 거지요. 교회가 오늘날 욕먹고 하더라도 이건 하나님 앞에서 잣대를 두고 한번 돌아봐야 할 일들이지, 사람의 공격이 어찌 됐든 간에 우리가 가져야 할 진짜 빛이 무엇이며 또 소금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한번 돌아봐야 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때그때마다 시대시대마다 사람을 들어 사용하라 하셨어요. 사람을 들어 사용하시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은 그렇게 행하시는 것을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으셔서가 아니라 사람을 통로로 삼으셨고 사람을 도구로 삼으셔서 그래서 사람과 동역하기를 기뻐하시고 그리고 그 마지막에는 그에 대한 보상까지도 하신다는 거죠. 제가 한번 영화를 봤는데 어떤 어린아이가 굉장히 마음이 소침해 있고 용기가 없는 아이가 있었어요. 아빠가 아주 힘이 센 아빠였습니다. 친구들도 다 같이 있는 그런 운동장 같은 데로 갔는데 아주 헬스장 같은 그런 넓은 곳에서 거기서 큰 장애물 같은 거를 미는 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밀게 하는데 어린아이가 밀기에는 역부족이죠. 꼼짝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아빠가 그를 독려합니다. 한번 밀어봐라, 밀어봐라. 그러니까 그 아이가 확 미는데 꼼짝 안 합니다. 안 된다고. 힘을 집중해봐. 그리고 마음을 생각하고 밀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해봐. 그리고 한번 밀어봐, 밀어봐 하고 했더니 그 아이가 힘을 집중해서 미는데 밀리는 거예요. 막 밀리니까 쫙 하면서 가속도가 붙어서 막 하는 거를 막 이 아이는 너무 신비해합니다. 아빠 친구들이 앞에서 다 끌어준 거였습니다. 그것을 이 아이는 못 미는데 앞에서 그 아빠 친구들이 다 끌어주고 난 다음에 아이에게 너무 잘했다고 박수를 해주고, 이 아이는 그 가운데에 자기가 했다고 생각은 못하지만 그러나 굉장히 신비롭게 여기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하여 같이 일하시면서도 영광은 하나님께 돌리지만은 그러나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은 함께 기뻐하기를 즐거워하시고 우리에게 함께 그 은혜를 나눠주시는 선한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럼으로써 우린 구약과 신약 가운데서 하나님은 사람을 통하여 역사하시는데 어떤 사람을 통하여 역사하시는가? 어떤 사람, 곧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를 원하셨더라는 거지요. 어떤 회사를 경영하더라도 그 사장님과 거기에 가지고 있는 그런 스태프들과 일이 맞고 코드가 맞고 같은 생각을 한 사람들과 함께하지 않겠습니까?
전혀 분야가 다르고 전혀 그의 가지고 있는 마인드가 다른데 함께하기는 어렵겠지요. 그럼으로써 하나님도 구약이나 신약이나 전부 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대표적으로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을 가르쳐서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보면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사십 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이어진 건 아니에요. 폐하셨어요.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라고 돼 있어요. 다윗은 완전한 사람은 아닙니다. 그러나 다윗이 사랑을 받았던 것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지라 맞다고 말씀했어요. 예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을 어떤 자들을 부르셨을까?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을 보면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각가나 이런 사람들이요, 나무를 보거나 돌을 보면은요, 굉장히 그 속에 어떤 그림이 나오는지 조각을 해야 하는지 그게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그 사람들이 정을 대고 치고 다 하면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게 나오면은 굉장히 그 기쁨은 말을 할 수가 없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나 조각하기에 우리 한국의 바위나 이런 그런 조각하는 데에 정밀한 조각하기에는 전혀 불가능한 그런 바위의 성질이 있대요. 그래서 사람, 이 뭐 비석이나 또는 어느 건축물에 대하여 조각하게 되는 돌은 따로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 쓰여져야 하는 그런 돌이 좋은 돌만 있다고 하면은 조각가들은 거기에 찾아가서 그거를 멀리 가서라도 자기의 원하는 재료를 구입하고 그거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도 자기의 사람들에 대하여 어떤 사람, 정말 하나님이 자기의 마음에 맞는 사람, 정말 그런 사람들을 데려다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께서도 이 땅에 계실 때에 제자들을 부르시기 위하여 기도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에 보게 되면 십이 절에부터 보면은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철야를 하셨어요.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곧 베드로라고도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셀로디라고 하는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파는 자 될 가룟 유다라 이렇게 말씀하죠.
곧 예수께서 밤이 맞도록 기도하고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하물며 우리 연약한 인간으로서 무슨 일을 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고, 그래서 기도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이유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이 일들을 행하기를 원하여 그렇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찾으시는가? 믿음 있는 자를 찾으십니다. 믿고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고 그 믿음을 통로로 삼으셔서 하나님은 그 일을 행하시는 거예요. 가나의 혼인잔치집에서도 두세 통 드는 도랑아리에 물을 채워라, 채울 사람, 따다 줘라, 그게 물인 줄 알면서도 술같이 갖다가 떠다 줄 수 있는 사람, 순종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그 사람, 믿음의 사람, 예수께서 행하실 때에 함께 하려고 노력하고 행하는 그러한 그 하인 같은 믿음의 사람. 두 번째는 성품 있는 자를 쓰시는 겁니다. 믿음 있는 사람들이 성품이 바로 그 속에 있어야 그 믿음을 지지해주고 붙들어주고 오래 갈 수 있거든요. 어떤 사람은 분, 분노를 이기지 못하고 그 분노 때문에 믿음을 갖다가 한순간에 흘러버리는 사람들도 많이 봤습니다. 성경 구절을 달달달달달달 외우며 목사 이상을 성경을 암송하는 사람도 분을 관리하지 못하고 분을 절제하지 못함으로 인하여 한순간에 불신자 된 사람도 봤습니다. 우리 속에 과연 정말 하나님이 주신 성품으로 내 영혼을 다스리는 자일까? 성경은 성령의 어, 아홉 가지 은사만 있는 게 아닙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도 함께 있는 이유는 우리의 가진 거룩한 은혜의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는데, 그것은 바로 성품이라고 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성품도 그 안에 같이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사용도 받아야 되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 사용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목회하면서 지금까지 보면은 사용은 받지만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들도 있다는 거죠. 아까 여러분 성경을 읽으신 것처럼 사울을 사십 년 동안에 세우셨어도 폐하시고 그는 이례적으로 그 사람으로 끝내셨어요. 그러나 다윗에게는 솔로몬에게 이어서 계속적으로 천대 이르는 하나님의 복이 전수돼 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례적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그들의 믿음에 대하여서는 결단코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은혜를 베푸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그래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 다 보존된다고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구 장에 보면 십육 절 십칠 절에 말씀합니다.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요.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리는 하나님의 정말 주신 성품 안에 보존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옛 사람은 절대로 은혜를 감당 못합니다. 은혜 받아도 다 그거를 하찮게 여기고 싸구려로 여긴다는 거예요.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된다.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 은혜의 사람이 감당하지. 은사를 가진 사람, 주의 사랑을 얻은 사람, 은혜를 얻은 사람, 정말 주의 사랑을 받아본 사람, 그런 사람들이 감당할 수 있지. 옛사람은 진리를 감당할 수가 없어요. 새 사람이 감당할 수 있다고 하는 것에 대하여 우리에게 증거하고 가르쳐주고 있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사울이란 사람은 그 마음이 얼마나 강팍했는지 몰라요. 그 속에 불의가 들어있고 배려가 없습니다. 미움과 질투로 인하여 자기 사위임에도 불구하고 다윗에 대하여 그를 내가 뭐 창으로 벽에, 벽에다가 박을 것이다. 그를 죽이려고 끝없이 끝없이 추적하다가 결국에는 죽음을 당치 않습니까? 바로 이와 같이 자기를 관리하지 못하고, 못하고 자기 자신을 다스릴 수 없으면 하나님이 길게 쓰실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연약함을 하나님께 구하며 순종하며 온유하며 겸손한 심령들을 버리지 않음을 믿으셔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 유익을 위하여 한 사람을 쓰고 버리고 그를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들을 다 짓밟아버리는 사람이 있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연약한 자들이라고 주 앞에 오는 자를 결단코 내어 쫓지 않는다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한 자에게 대하여 결단코 그분은 내쫓지 아니하리라. 성경은 여러 군데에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어떻게 하시는가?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를 영화롭게 하셨다라고 되어 있어요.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을 보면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쓰임받는 자들은 절대로 버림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영광스럽게 여러분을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신앙과 성품의 균형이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으로써 여러분 정말 마음이 하나가 되어야 한다 이 말이야.
어느 교회 예배당이요 건축되어지는데 그 앞집에 있는 사람이 결사반대하고 나왔대요. 아주 얼마나 결사반대 나와서 막 저주하고 욕하고 하는데 그분이 교회 권사님이래요. 거기에 너무 충격을 받았다는 겁니다. 땅값 떨어진다고, 여기다 세우면 교회 너무나 땅값 떨어진다고 그것 때문에 막 하는, 너무 충격을 받았다고 그래요. 당진이라고 하는 곳에서는요, 어떤 성도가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 자기 산 있는 그쪽에다가 땅을 기증함으로써 거기다 교회를 세웠는데요. 땅이 넓으니까 도서관부터 시작해서 얼마나 넓게 만들고 예배하는지, 얼마나 성장이 되는지, 자기 땅을 은혜 받고 기증한 사람도 있는데 자기 땅값 떨어질까 봐 그것 때문에 소리를 질러가면서 교회 못 세우게 결사 반대하는 이들도 있는 것은 웬일일까? 성품은 구원과는 상관은 없습니다. 못된 자식도 내 자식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구원은 하신다 할지라도 속은 썩습니다. 마음은 얼마나 아프며 그 마음은 얼마나 가슴은 찢어지겠는가 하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성경은 우리에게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은요, 팔복에 대하여 주님 말씀하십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요, 땅에서 귀한 자는 사람입니다. 땅을 기업으로 얻는다는 것은 바로 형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하는 말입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 받을 것이며, 하나님의 자녀들은 화평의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샬롬이 있다는 거예요. 그 마음에 평안이 있다는 거예요. 이 평안의 은혜의 역사가 여러분을 통하여 나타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그 마음속에 가지고 있었던 그 긍휼함이 있는 사람들은 너도 긍휼을 도리어 받는다는 거죠. 긍휼히 여긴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은 긍휼히 여긴다는 말은 그냥, 그냥 아이고 불쌍하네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긍휼히 여김을 도와주고 채워주는 일을 하는데, 그 일을 행한 자들은 결국에는 나중에는 자기에게 채워주고 도와주는 그 긍휼히 여김을 받을 때가 그에게도 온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 교회는 주님 닮아야 됩니다. 하나님 닮은 주의 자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말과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닮은 모습들이 우리에게서 나와야 한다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속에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길들여져야 된다는 거죠. 말이 아무리 준말아 할지라도 훈련되지 않고 길들여지지 않으면 그 말은 쓸모가 없어요. 그 위에 올라타면은 집어 던져서 다리가 부러집니다. 팔이 부러집니다. 그 말만 올라타면은 부러지면은 누가 거기에 타겠어요? 그렇게 하면서 그거를 훈련시켜서 잘 훈련이 돼서 다스려져야 쓰지 않겠습니까?
말도 훈련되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의 그 어, 얘기를 들어보면, 옛날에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말을 훈련케 하고 전투말을 쓸, 어, 쓰려고 말을 훈련케 했던 그 어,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말을 훈련케 하고 다 하는데 마지막 훈련의 마지막 시험 단계가 있대요. 훈련 다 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 시험이 언덕에다가 세워놓고 저 앞에 아주 먹을 거를 다 갖다 놓고 말이 좋아하는 것들을 갖다 놓고 난 다음에 거기를 향하여 달려가게 한다는 거죠. 며칠을 못 먹고 마시지 못했던 말이 쏜살같이 확 달려간다는 겁니다. 근데 그 앞에 딱 섰을 때 먹지 마! 하고 소리 지른다는 거예요. 주인의 말에 먹지 마! 하는 거기에 어떤 신호를 가게 되면은 침은 줄줄 흘리면서도 절대 못 먹는다는 거야. 근데 주인의 말을 다 거스리고 후딱 먹어버리면 거기서 칼을 빼서 그 자리에서 죽여버린답니다. 살아남아 있는 전투말, 주인의 말에 길들여지고 주인의 말에 정말 잘 되어진, 훈련되어진 말만 쓰는 것처럼 먹지 마! 그 말은 가서 거기서 내가 먹고 마시는 그 모든 것이 주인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먹으라고 하는 소리를 기다리는 것처럼 오늘날 믿음의 사람들 아무거나 어떤 행동이 있는 것이 아니라 먹지 마! 하고 주의 음성이 들리는 것, 주의 목소리를 듣기를 사모하여 귀를 열고 행하는 그러한 정말 과연 훈련된 것이 우리 안에 있느냐 하는 겁니다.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이 길들여진, 우리가 이착륙할 때 비행기는 관제탑에 영향을 받는다고 그러죠. 관제탑에서 내려라 하고 허가를 받고 또 올라가라 하고 이륙하라고 하는 허락을 받지 않으면 올라가지 못합니다. 조종사가 아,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 내가 혼자 가면 되는 것이지 하고 혼자 그냥 모든 것에 어, 아주 그 가운데에 종횡무진 자기 마음대로 하는 자에게 조종사의 권한을 주지 못할 겁니다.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 이게. 모든 사람들이 다 거기에 맞춰야 돼요. 제가 아는 사람이요, 어떤 분이요, 그 옛날에 초보 운전 때 얘기를 해주는데요. 초보, 부인이 초보 운전할 때에 아마 요즘에 말하는 김여사였던 모양이에요. 그분은 사고로 세 번 났는데 전부가 경찰만 들이받아가지고, 그 왜 그런가 얘기니까 경찰만 보면은 당황이 돼가지고 거기로 그냥 간대요, 그냥. 그래서 경찰만 세 번 들이받았대요. 그 다음부터는 운전을 안 한대요. 통제가 안 된대요. 자기 마음이 통제가 되고 자기의 그 운전할 때도 자동차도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내 마음대로 안 되면 그 차를 어떻게 쓰겠어요? 처음에 제가 초보 운전 때요, 어떤 분이 저보고 아, 운전 연습을 하셔야 되니까 제 걸 한번 해보라고. 그 차가 중고차인데요. 저는 그게 무슨 그 차가 핸들을요 두 바퀴를 돌려야 그때서야 차가 움직여요.
아주 나 돌아가시는 줄 알았어요. 그게 이쪽으로 탁 돌리면은 빨리 가야 되는데 한참 돌리면은 차가 그때서 돌아가요. 아이고, 그거 하는 바람에요, 다른 곳 정상적인 차를 운전하니까 그냥 아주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내 마음대로 통제가 가능한가? 하나님은 하나님 쓰시는 자는 과연 어떠한 자를 쓰시는가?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여러분, 국은 국자로 퍼야 됩니다. 국을 조리로 풀으면 안 됩니다. 쌀을 국자로 풀면 아닙니다. 쌀은 조리로 조리, 조리로 건져내지요. 똑같이 우리가 바로 밥을 먹을 때는 숟가락을 먹고 국을 먹을 때 같이 정말 거기에 용도에 맞게끔 함께 그거를 사용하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과연 통제되는가. 오늘 본문 말씀은 그 얘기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부터 보면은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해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아라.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고 되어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말과 생활과 행실이 하나님 앞에 길들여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에게는 본능이라는 게 있습니다. 신기하게 아이에게 신발을 신기면 꼭 짝재기를 신습니다. 뭐를 하라 그러면 꼭 다른 쪽으로 하려고 합니다. 하지 말라는 건 더 하려고 합니다. 이게 인간의 가지고 있는 본능이지만은 그러나 그 가운데에 부모의 말에 길들여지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본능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요. 에서라고 하는 사람은 팥죽 한 그릇에 에, 장자의 명부 다 가져라 하고 그에게 다 내줘버리는 장자의 명부를 가볍게 여겼다고 돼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사십 일 금식하고 주리셨을 때 사탄이 와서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이 돌이 떡이 되게 하라. 그 말은 돌이 떡이 되게 해서 먹어라 하는 얘기죠. 너도 육체적 본능을 어떻게 할 수 있냐? 하고 그에 대하여 바로 아주 공격을 강력하게 한 거죠. 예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본능이 앞서지 않고 믿음이 앞서야 하고요, 말씀이 앞서야 하고요, 주의 은혜에 정말 사람으로서의 그 믿음의 처신이 앞서 있을 때 이 모든 것들을 다스릴 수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의 일하면 하나님은 우리 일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 앞에 믿음대로 살아가려고 하면 우린 큰 어떠한 엄청난 위대한 일을 하라고 하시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일에 대하여 성실하게 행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실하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을 믿으시고 오늘도 그의 믿음으로 하나님이 쓰시는 믿음의 명품이 되는 성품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의 마음을 주셔서 낮추게 하시고 비우게 하시고 섬기게 하시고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관접탑의 통제를 받아야 하는 것처럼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말같이, 주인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말같이 우리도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줄 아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